그래서 어떤 분이 성화가 누굴 닮아가고 착해지고 어려워지고 선행을 많이 하고 그것도 맞지만 그거보다 뭐라고요? 하나님을 날마다 더 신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윗은 고난 속에 지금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을 또 찾고 또 찾고 또 찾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에게 자질 없습니다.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. 하나님과 교제할 능력이 있습니다. 근데 굳이 우리가 어떤 자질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자질입니다. 근데 생각해봐요. 하나님, 누군가에 의지한다는 것은 그거는 능력이 있는 거잖아요. 하지만 우리가 자질이 없다니까요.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자질이라면 그게 의지, 우리가 자질이 아니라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능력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. 그 인정하는 것이 뭐라고요? 나의 하나님, 나의 왕 신앙입니다. 아멘. 그래서 우리가 자질도 능력도 권능도 힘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실 것이다. 그래서 다윗은 그렇게 기도한 거죠. 그래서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말아이다.